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9월 23일 아침 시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1%대 상승 마감하면서 끝납니다. FOMC 회의가 있었죠. 결과는 11월에 구체적인 테이퍼링이 진행이 되고, 그래서 약 8개월 정도 안에 내년 중반까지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금리 인상 가능성이 제기가 됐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국 시장은 올랐습니다. 이유는 예상된 발표에 부합됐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고요. 연준이 여전히 뭐 완화적 기조를 유지하고 있다, 뭐 비둘기적인 기조를 유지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이건 아마도 제 생각에 재평가가 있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연준위원회 절반 정도, 그러니까 총 18명 중에서요, 9명 정도가 조기 금리 인상에 찬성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 조기 금리 인상하는 것은 내년도를 의미하죠. 테이퍼링은 그 중반에 마무리하고 내년에 금리 인상하는 부분인데, 사실 이거는 지난번에 제임스 블라드가 언급한 내용과 똑같습니다. 제임스 블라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빠른 시간에 테이퍼링 진행하고 내년도 중반 이후에 금리 인상을 해야 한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예, 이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 현실로 다가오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뉴스를 보면서 우리는 어떤 걸 생각해야 되냐면, 연준이 지난번에도 금리 인상을 안 하겠다고 하고 얘기한 후에 2023년도에 금리 인상을 두 번 하기로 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또 금리 인상을 2023년도 초에 하겠다라고 클라리다 연은 총재가 얘기를 했죠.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지금 금리 인상이 내년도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일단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현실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인플레이션을 무시하지 못하겠다는 거죠. 인플레이션이 7개월 동안 5%대예요. 근데 앞으로 남은 4개월인데 4개월도 만약에 5% 넘어버리게 되면 5%대가 고착화가 돼요. 그래서 이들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인플레이션 목표치를 채웠고 고용시장의 상당한 추가 진전도 충족되었다라고 연준 위원들이 의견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지금 인플레이션을 의미 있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빠르게 반영을 안 하는 거예요. 아마도 시장이 충격을 받을까봐 시간 조절하는 거로 좀 해석을 해야겠죠. 제가 볼 때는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너무 간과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어쩌면 다음번에 11월에 금리 인상을 또 빠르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점점 빨라지는 느낌 안 드시나요? 2023년도 안에, 2023년도 두 번에, 2023년 초에 해, 그 다음에 내년에 할 거야. 그랬는데 실제로 발표는 내년도 할 거라 발표했단 말이에요. 그럼 11월에 구체적인 거, 지금 테이퍼링은 이런 얘기가 있어요. 매월 150억 불, 현재 매월 1200억 불씩 매입을 해서 연준의 대차대조표에는 약 그 자산 매입이 8조 달러 정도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150억 불씩 하는 거를, 그러니까 150억 불씩 줄여서 약 8개월 안에 마무리를 하겠다. 그러면 11월에 개시를 하면 내년 중반이 딱 맞죠. 6월 정도면 끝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6월 이후에 금리 인상 가능성이 있는데 저는 그것도 땡겨질 것만 같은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왜냐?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어느 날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 지난번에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터지고 인플레이션 2% 올리는데 걸린 시간이 10년이 걸렸습니다. 10년. 10년이 걸렸다가 갑자기 이번에 코로나면서 다시 양적 완화하고 금리 인하하면서 더 인플레이션이 높아졌어요. 이제부터는 빠른 속도로 늘고 있는 거예요. 왜냐? 10년 동안에 2%였는데 13년째 되는 현재 시점에서 5%가 넘어섰어요. 그렇죠? 5%가 넘어섰어요. 그러면 내년 되면 6%대 넘어간다 증거예요. 금리 인상이 진짜 빨라질 수 있습니다. 테이퍼링과 같이 갈 수 있다. 제가 한번 지난번에 내피셜을 말씀드리면서 어쩌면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이 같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 가능성이 제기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연준이 이번에 그 FOMC 성명서에서 이런 얘기도 하네요. 경제회복이 예상대로 광범위하게 계속된다며 위원회는 자산 매입을 완화하는 것이 타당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연준이 뭔가에 쫓기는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그게 느껴지는데 이번에 그 연준의 문제가 좀 발생한 거 아시나요? 그 캐플란이나 로젠그렌, 예, 버스터 로젠그렌 이 사람 둘이 그 투자 활동을 했어요. 이게 이해상충과 걸린다고 하죠. 거기다가 파월도 국채 매입을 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연준도 비도덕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걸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연준 내부에서도 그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 있는 연준이 자꾸 금리 인상이라는 게 좀 다가 빨라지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뭔가 분명히 빨라지고 있어요. 이 얘기는 내년도에 테이퍼링, 일단 테이퍼링을 먼저 진행하고 테이퍼링 진행 중에 금리 인상이 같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걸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굉장히 지금 <clears throat> 인플레이션이 위험한 국면에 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될 것 같고요. 예상 부합됐다 그러면서 주가를 올렸는데 이것도 제가 볼 때 재해석이 있을 거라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됩니다. 테이퍼링만 나왔다면 좀 이해가 될 수 있어요. 근데 금리 인상 시그널도 터졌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 뭔가 잘못됐어요. 아마 재해석이 곧 있을 거다라는 해석을 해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자, 기술적으로 보시면 다우 주봉이죠. 무너지다 아래꼬리 좀 생긴 정도. 그렇죠? 아래꼬리 생긴 정도로 끝났다. 어쨌든 지난주 금요일부터 해서 수요일 밤까지 3% 정도 빠졌었죠. 그리고 1% 돌린 거니까 2% 정도 하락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나스닥도 역시 뭐 아래꼬리 양봉이 생겼네요. 오늘 나스닥은요. 그죠? 근데 나스닥도 역시 지난번 금요일 이후로 계속 빠졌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나라 시장에도 일부 영향이 오늘 미칠 거다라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헝다그룹 채권이지만 제가 지난주에 라이브, 무료 라이브를 해드리면서 이번 주가 되게 중요한데 23일날 헝다그룹 채권이자 지급이 있다라고 했죠. 8천만 달러? 8천만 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제 355조의 빚을 가지고 있는 헝다그룹 입장에서 크지 않은데 일단 이게 오늘 잘 넘어가느냐가 되게 중요하죠. 지난번에는 뭐 이자 현물 대신, 그러니까 이자 지급 대신 현물로 뭐 대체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글쎄요, 그걸 받아들일지 모르겠고 중국 정부가 그 뉴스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헝다그룹을 돕지 않고 본보기로 삼겠다라는 얘기도 했습니다. 제가 이것도 한번 예측해드렸을 거예요, 지난번에. 어쩌면 중국이 이 부분을 해결 안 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그 시진핑이 3연임이 내년 가을인데 그 전에 이 시장을 완전히 바꿔버리려고 할 수도 있다. 그래서 지난번에 뭐 알리바바의 마윈 뭐 이런 사람들도 전부 다 지금 문제가 됐었던 것처럼 이것도 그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어저께인가 그저께 뉴스에는 중국 정부가 관여를 안 하고 그러니까 본보기로 삼겠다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대응되는지 좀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중국은 또 어저께 상승을 했어요. 의외로 중국은 좀 상승한 모습인데 중국 차트를 보시면 어저께 상승을 했어요. 참 희한하죠. 그렇죠? 이번 주 오히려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틀 연속 상승했는데 뭐 5일선은 꺾어진 상태고요. 주봉도 이제 꺾어지기 일보 직전이라 좀 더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세 번째가 역외환율이 장중 1192원. 이건 제가 이제 어저께 라이브 잠깐 얘기했었는데 이게 이제 오늘 우리나라 본장이 열리잖아요. 어저께 1175원에 끝났는데 역외환율에서는 3일 동안 거래됐는데 얼마에 마무리가 됐냐면 1182원 정도에 마무리를 한 것 같아요. 1182원 85전에 끝났는데 일단 지난주 금요일 날 끝난 거 대비로는 약 한 7원 정도가 높잖아요. 그렇죠? 1182원 안착하고 그러면 여기가 요 고점이 얼마냐면 1181원이에요. 이걸 돌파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1192원을 그 역외환율을 갔었기 때문에 1192원을 돌파할 건지 시도를 할 건지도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나라 장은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헝다그룹 보라는 게 뭐냐면 미국에 대한 재해석, 그다음 헝다그룹에 대한 문제가 시장에 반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확인해야 될 거다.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되게 중요하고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이번 주 내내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FOMC는 그때 성명서를 해석하고 난 다음에 하루 이틀 뒤에 또 다른 해석이 나오는 경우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너무 과한 해석을 한 것으로 좀 보이고 있고 오히려 아, 유동성 회수가 왔구나라는 해석이 나와야 될 거다라는 거죠. 그게 정답일 거다라 해석을 한다면 시장이 정상적이지 않은 모습을 다시 되돌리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